돈은 많이 벌었다, 야. 뭐야, 나 돈만 벌었어, 씨. 와, 자살한다! 네, 안녕하세요. 라세칸 카이바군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life is a game 이라는 인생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 얼굴이 좀 가리네요. 자, 일단은 이 게임은 정말 리얼리티 쩌는 정말 심플하고도 재밌는 게임이기 때문에 네, 저도 사실은 몰라요. 자. <laughs> 오, 그러니까 일단 애기예요. 애기 때부터 시작되는 거죠. 점프 초이스. 가족을 선택하랍니다. 자, 선택합시다. 선택을 안 하면은 그냥 혼자 사는 건가, 그러면은? <laughs> 좀 뭔가 좀 무서운데. 일단은 선택할 수 있는 게 이런 것밖에 없으니까 놀 수 있는 게 저런 것밖에 없는데, 일단은 일단 저는 울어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야! 야, 뭐 했다고 벌써 낙서를 하고. 일단 저는 울겠습니다. 일단 존나 울어야지. 아래쪽을 보시면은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 이거 정신을 못 차리겠어? 일단 육상 선수가 되겠습니다. Yes. 아, 이거 너무 빨라. 이거 너무 빨라. 공부도 하고, 축구, 뭐야, 그냥 별의별 공부 다 하고 있네. 자, 일단 저는 망가를 보겠습니다. 저는 스파이더맨을 좋아하고 저 녀석은 배트맨을 좋아하는군요. 정말. 뭐야, 친구가 안 붙겠어. 뭐야 이거. 뭐야, 그냥 다 거부당하는데? 일단 친구랑 또 놀겠습니다. 가이. 뭐지 이게? <laughs> 아, 이거 설명을 해야 되는데 뭔가 애매하네요. 여자친구, 뭐야, 된 거야? 뭐지? 정말 한순간이었어. 어느새 저는 직장을 가지게 됐네요. 네, 돈을 벌읍시다. 돈을 벌지만 저는 우울합니다. 그때 초밥을 먹으면서 기분 전환을 하는 것도 되고요. 우리 여자를 도와주면서 꽁냥꽁냥한 상사한테는 좋은 뭐야 그거였습니다. 네. <laughs> 뭐였는데? <laughs> 좋은 관계였다는 그런 거지. 네. 담배는 피지 않았고, 일단 저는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돈은 550원 있고, 싼 거, 싼 거. 일단 처음이니까 좀 무난하게 걸어갑시다. 예. 예, 뭔가 나 죽어가는데 진짜 비가 오는데 그냥 구름이 날 따라오잖아. 아, 그래, 이거 대중교통이 괜찮아요. 근데 뭐 했다고 벌써 진짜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저는 오, 좋아. 무난한 여자로 <laughs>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된 거야? 한 번에 됐다고? 와, 씨, 개부럽다. 바로 결혼했다고? 야, 벚꽃이지. 사모는 벚꽃이지. 벚꽃 행진도 해줘야 돼. 오케이, 자전거 타고. 자전거 못 탔어요. 뭐지?
저는 그렇게 좋은 가정을 꾸려 나갔습니다. 자, 벌써 애기가 나왔고요. 정말 빠르다. 정말 한순간이다. <laughs> 이 게임 진짜 그냥 인생 게임은 맞는데, 아, 저 나이가 들었어요. 한 얼굴로 보면은 4, 50대? 네. 아니, 담배는 하지 말고, 어휴, 뭐야. 그래도 나이는 들었지만 그래도 힘은 있습니다. 좀 후덕해졌어요. 돈이 뭔가, 으악! 점프가 예전 같지 않네. 아니. 운동했더니 괜찮아졌어. 운동이 좋은 거예요. 운동. 아, 오케이. 사랑의 큐피트 먹어주고. 저 보석인 건가? 뭐, 돈? 아이, 왜. 네, 우린 집이 없습니다. 아니, 40원 차이로 내 집이 없어! 아! 우울한데? 왜 이렇게 우울하지? 뭐 왜 이렇게 꿈이 힘이 없어? 초이스를 하고 싶은데도 안 돼요. 아, 이거 좀 돈이 없으니까 결국엔 이렇게 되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다른 취미를 배워볼까? 그래, 이거 취미는 배워놔야 돼요. 오, 뭐야 이거. 아이고 참. 먼저 갑니다. 그는 가난한 회사원으로 살았다. 취미를 하기에 빠듯하게 살았고. 맞아, 이거 정신없이 가긴 했어. 뭘 말할 때 갑자기 확 지나가니까 나도 뭘 말하는 게 힘들어. 친구들 간의 거리도 없이. 뭔 소리야, 나 친구 많이 2명 정도? 1명? 그래도 여자친구는 한 번에 사귀었어요. 차갑고 무심한 가장이었다. 아, 좀 안쓰럽다. 그는 사람들이 얼음같이 차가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했다. 하지만 속은 따뜻하지. 그는 너무 남들만 신경 썼었어. 나는 뭐였나? 나는 뭐지? 난 뭘까요? 자, 내일이나 잘할걸. 남의 이해 뭘 알아. 아, 아니야. 절대. 맞아. 아, 이거 팩트라 아무 말도 못하겠네. <laughs> 그래, 다음 생에는 좀 더, 좀 잘해보자고. 다음 생에는. 아이고. 그래, 진짜 남 도와주기만 했어. 그래. 그래도 애들이랑 놀 땐 놀았어. 망가도 보고. 아이고. 그래, 이번에는 좀 제대로 된 인생 한번 살아보자고. 자, 계속 전화를 해줍니다. 어디 보자. 자, 누군지 모르겠지만, 뭐야? 빠꾸라고?
어? 그냥 아무 여자한테, 아, 뭐야! <laughs> 두 번째 여자는 겠다. 오케이. 바로 결혼했습니다. 아, 저 여자도 괜찮은데. 자, 벚꽃도 해주고 바로 옆에 있는데도 네, 전화도 해줘야죠. 꾸준히 해줘야죠. 이제 그림은 이제 안 그려. 이제 나는 가족과 내 친구 애들에게 열심히 해주겠어. 근데 얘는 애기를 안 낳네요. 뭐지? 뭐지? 내가 좀 부족한가? <laughs> 아, 좀 부끄럽네. 자, 이번에는 집을 갖기 위해서 좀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전화도 해주면서, 친구랑 전화도 해주면서 무슨 일이 있든 간에 이번에는 돈을 많이 벌어서 집을 갖고 말겠어. 집, 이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3칸 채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집을 무조건, 네, 샀어요. 다행히 아까랑은 좀 다를 거예요. 좀 괜찮아, 괜찮아. 기분 좋아지는 거 봐요. 뭐야, 왜 사랑이 식었어, 왜? 뭐지? 뭐 어떻게 된 거야? 뭐지? 또 돈이 부족한 거니? 와, 진짜 정말 인생 게임이다. 돈이 부족하네. 돈이 부족해서 할 수 있는 게, 할 수 있는 것도 못해, 이거. 하고 싶은 것도 못해요. 와, 그래도 이번 생은 괜찮았어. 좀 무난해. So good. 아, 친구 2명 생겼어요. 자, 그는 평범한 회사원으로 살았다. 아, 고양이 귀여워요. 귀여워, 귀여워. 자, 취미를 하기엔 빠듯하게 살았고, 2개 부족해서 그놈의 2개. 아, 뭔가 좀 부족할 때가 있더라고. 가끔 친구의 넋두리를 들어줬으면. 넋두리. 아내에게 냉랭한 남편이었다. 아니, 뭔 소리야. 나 연락 자주 해줬어. 3칸이나 다 쳐줬는데 그건 사람들이 멋진 사람으로 기억했다. 아, 근데 아내한테는 좀 미안하네. 자, 그는 뭐야, 아내 빼고 여행을 갔는데, my life 욜로 인생이었네 이분. 내 사람들이 곁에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 아, 요번 인생은 정말 괜찮았네요. 아내 발 속도가 역시 내 집이 제일 편하더라고. 2,000원을 벌려면 얼마나 노가다를 해야 되는 거지? 나보다 아는 것도 많고 똑똑한 친구였지만 열심히 배우려고 하고 겸손해서 마음에 들었어. 저런 사람이 있어줘야 돼요. 다행히 나는 정말 행복했지만 당신에게 무심했었어. 아, 저 여자랑 결혼했다면 행복했을까?
자, 친구 됐어요, 친구. 역시 축구하면은 또, 요번 인생은 또 친구가 좀 많네요. 네. 근데 저는 취미생활이 또 안 나올 것 같아. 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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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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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축구 선수 됐어요! 오케이! 오, 축구 선수 됐어, 축구 선수 됐어. 뭐야? 첫 동료를 잃었다. 아, 근데 수입 좀 짭짤한데? 와, 막았어! 빌어먹을. 막았네? 이걸 막는다고? 자, 저 어쩔 수 없습니다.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축구도 하면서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뭐 축구도 중요하지만, 네, 친구한테도 전화해줘야죠. 자, 축구, 오케이! 같은 취미를 갖고 있는 사람을 뭐야? 아, 안돼. 그러면 당신은 어떻습니까? 제발! 아, 야, 나 무슨 두 번째 만나는 여자랑 결혼만 해! 어이씨. 아, 좀 씁쓸하네요. 네, 저는 첫사랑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아, 다 그 첫사랑이 안 좋게 끝난다 하잖아요. 아, 역시 축구 선수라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바로 애기가 나오네요. 뭔가 패시브인가? 오, 뭐야, 뭐지? 은퇴식인가? 뭐야, 여기, 뭐야. 야! 먹지마, 운동해! 운동해! 아니, 운동할 수 있는 게 없어! 다 먹는 것만 나와! 아, 야, 야, 1,000원 벌어야 돼. 나 돈 벌어야 돼. 돈 벌어야 돼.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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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그렇지, 그렇지! 과연! 골로, 골로, 골랐어, 골랐어, 골랐어! 아, 운동, 운동! 아, 운동해야 돼! 아씨! 아, 이거 운동이 좀 어렵네. 아, 드디어 집을 살 수 있습니다. 아, 조금만 더 했으면은 좀 더 좋은 집에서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래도 돈이 저 정도 있으니까 그래도 마지막에 병원은 갈 수 있겠구만. 병원, 병원. 뭐야, 돈이 있는데! 돈이 있는데 못 써! 뭘까요? 뭐지? 뭐가 어떻게 된 걸까요?
혹시 이 게임의 고수분들이라면은, 네, 새로운 인연. <laughs> 새로운 인연일까나. 와, 많은 사람들이 와줬어. 그는 평범한 축구 선수로 살았다. 축구를 자주 했고 <laughs> 가끔 친구의 넋두리를 들어줬으면. 여기까지 좋아요. 괜찮아. 좋은 남편이자 좋은 아빠. 와! 아, 환상적이네. 야, 괜찮았어. 그는 사람들이 우러러 보는 사람이었다. 인생 정말 잘 살았다. 이 정도면. 그는 <laughs> 이번에도 내 사람들이 곁에서 정말 행복했어. 아, 행복 같다. 그래, 축구선수 괜찮아. 근데 내가 축구 고자라 가지고, 저가 축구는 맨날 골키퍼만 해가지고, 이제 와보니 같이 더 많은 시간을 보냈으면 싶네. 이제 와보니 별일 아니야. 누구나 한 번쯤 겪는 일인걸. 그래. 뭐 그래도 돈은 많이 벌었어요. 네. <laughs> 와, 대박이야. 오케이. 이번만큼은 사치를 부릴 겁니다. 자, 가자. 친구한테 전화도 해주고. 오케이, my way. <laughs> 인생 잘 살고 있어요 지금. 아, 이번에는 좀 돈 많은 여자 만나야겠다. 오케이, 이 여자. 이 여자다. 자, 사랑합니다. 결혼해주세요. 뭐요? 빠꾸 당했다. 와, 이번 인생은 혼자구나. <laughs> 이번 인생은 또 못하지다. 아, 망했다. 여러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돈만 많으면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좋은 여자 만나야 됩니다. 돈 많은 여자 새기려는 것보다, 네, 진짜 좋은 사람들 만나는 게 더 좋은 것 같네요. 씨, 인생 개극혐이네. 아, 와, 이건 또 안 됐어. 와, 극혐. 그래도 돈은 많이 벌었다, 야. 뭐야, 나 돈만 벌었어, 씨. 와, 자살한다! 아, 왜, 괜찮아, 괜찮아. 자, 이번에는 이거 좀 괜찮아지나요? 오! 와, 좀 이쁜 여자. 괜찮아요. 좋아요. 이번 인생 역시 의사. 아, 역시 의사. 역시 의사가 제일 능력이 많아. 부럽다야. 자, 이제 친구한테 나 유튜버 하면은 또 이제 <laughs> 응? 유튜버? 이 방송에? 네, 방송이에요. 집에서도 왜 이 옷을 입고 다녀요? 안 쪽팔려요? 뭔가 원장된 느낌이야. 대장이 된 느낌이랄까. 물론 저는 아, 여기 운동시켜야 되는데. 아이고! 운동! 운동! 아, 수술. 아, 괜찮아. 수술 살렸어. 돈이 없어. 돈 벌어야 돼. 돈 벌자. 돈 벌자. 와! 다행히 1,000원 됐어. 어? 뭐야? 아이, 흡연! 와! 아, 씨, 잠깐만. 아, 인생 살기 참 힘드네요. 예, 진짜.